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15번째 온라인 수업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한족 왕조인 명나라가 무너지고 만주의 여진족이 세운 청나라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명에서 청으로 왕조가 교체되는 시기의 이야기는 한국사에서도 비중 있게 다루어집니다. 광해군의 중립외교, 인조반정과 이어지는 두 차례의 호란이 바로 그것이죠. 그제껏 한 수 아래라고 여겨왔던 여진족이 청을 세우고 중원을 차지하자 조선의 사대부들은 청의 지배가 얼마 가지 않을 거라 여겼습니다. 그러나 청은 강희제, 옹정제, 건륭제라는 3대의 명군을 거치며 전성기를 누렸고 오늘날 중국의 영토를 사실상 확정짓기도 합니다. 그러자 조선에서도 청에서 배울 것은 배워야 한다는 북학의 흐름이 나오기도 했었죠. 오늘은 그 이야기를 청의 입장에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절대적으로 소수에 불과한 여진족이 어떻게 절대다수의 한족을 지배하고 몽골 초원과 티베트를 넘어 중앙아시아 지역까지 영역을 확장했는지 살펴볼 텐데요. 지난 시간 말미에 잠깐 이야기했듯이 청왕조가 갖는 고유한 특성뿐만 아니라 명왕조에서 이어지는 연속성은 무엇이 있는지 집중해서 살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오늘은 청의 흥망성쇠와 중국 지배의 특징, 그리고 청대 학문의 변화를 중심으로 수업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16세기 말 한반도에서 벌어진 임진왜란은 조선, 일본, 명의 역사에 큰 영향을 주었을 뿐만 아니라 만주 지역에서도 획기적인 세력 변화를 가져옵니다. 명은 건국 초부터 한반도 북부와 만주 지역에 거주하고 있던 여진족 세력이 하나로 통합하지 못하도록 하는데 집중했습니다. 이들이 통합해서 세력을 키우면 군사적으로 엄청난 부담이 된다는 건 과거 금나라의 사례를 통해 확인할 수 있으니까요. 그런데 임진왜란이 터지면서 명이 엄청난 대군을 조선에 파병합니다. 그때 요동 지역에 주둔하고 있던 명군이 파병된 군대의 주축이었는데요. 이들이 조선으로 빠지면서 만주 지역에 대한 통제가 약해졌습니다. 이 틈을 타 건주 여진의 수장 중 하나였던 누르하치가 군사를 일으켜 주변 세력을 제압하고 여진족을 통일하는 데 성공합니다. 누르하치는 여진족을 통일하면서 사회 조직의 근간이 되는 팔기제도를 조직했습니다. 팔기제는 여러 여진족 부락을 300인을 단위로 한 행정 및 군사조직인 니루로 개편하고 이 니루를 토대로 정홍, 정황, 정남, 정백, 양홍, 양황, 양남, 양백 등의 팔기 조직으로 구성한 것입니다. 이렇게만 설명하면 무슨 말인가 싶을 텐데 몽골의 천호제를 떠올려보면 이해가 될 겁니다. 각 부족별로 흩어져 살던 여진 세력을 니루를 근간으로 하는 팔기로 재편한 것이죠. 그리고 이 팔기는 누르하치에 절대적으로 충성하는 집단이 되는 것입니다. 이 팔기제를 통해 여진족 사회가 정비되자 누르하치는 1616년에 금을 건국하였습니다. 과거 송을 강남으로 몰아내고 화북 지역을 차지한 금과 구분하여 보통은 후금이라고 부르죠.
이후 후금은 요동 지배권을 놓고 명과 각축을 벌이는데요. 둘 사이의 전쟁이 치열해질수록 명과 후금은 상대방을 제압하려면 조선의 물자와 병력이 필요하다는 사실을 절감하게 됩니다. 이 상황에서 광해군은 아슬아슬한 중립외교를 펼쳤던 것이죠. 참고로 이 즈음 후금은 여진족 대신 만주족이라 스스로를 칭하는데요. 이는 이전에 서로 대립하고 갈등하던 여진사회를 하나로 통합하고 팔기를 기반으로 하는 새로운 민족 공동체를 구성하였음을 강조하기 위한 조치였습니다. 누르하치는 명의 영역이었던 요동 지역을 차지하는 데 성공합니다. 이후 왕위를 이은 누르하치의 아들 홍타이지는 인조반정 이후 후금의 적대적인 태도를 취하던 조선을 침략하는데요. 이 사건이 바로 정묘호란입니다. 이후 홍타이지는 군사를 일으켜 몽골 초원 지역도 장악하는데요. 이후 1636년에 후금에서 청으로 나라 이름을 바꾸고 황제의 자리에 오릅니다. 만주족만을 지배하는 후금에서 탈피하여 만주족, 한족, 몽골족의 세 종족을 아울러 지배하는 다민족 국가의 출범을 선언한 것이죠. 이때 다시 한번 조선을 침략하는데요. 이 사건은 병자호란입니다. 홍타이지가 직접 조선에 와서 인조에게 항복까지 받아내게 되죠. 이렇게 주변 지역을 완전히 제압한 후 청은 중국 본토를 본격적으로 침략하는데요. 이는 만리장성의 동쪽 관문인 산해관에서 번번이 막혀버렸습니다. 그런데 이때 상황이 역전됩니다. 이자성의 군대가 명의 수도인 베이징을 점령했다는 소식이 전해진 것이죠. 당시 산해관의 방어를 담당했던 오삼계는 이 소식을 듣고는 청군과 접촉을 합니다. 이자성군을 함께 몰아내달라고 요청한 것이죠. 결국 오삼계가 산해관의 문을 스스로 열어주면서 청은 피 한 방울 흘리지 않고 산해관을 통과하여 베이징을 점령하게 됩니다. 이후 청은 중국 전역을 장악하게 되었고 결국 중국 전체를 차지하게 됩니다. 이 과정에서 오삼계를 비롯한 명장수들의 투항이 상당히 큰 역할을 했기에 청조정은 이들을 번왕으로 임명하여 남부 지역에서 사실상 독립 세력을 이룰 수 있게 배려해주기도 하죠. 이제 강희제로부터 옹정제, 건륭제로 이어지는 청의 전성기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청이 산해관을 넘어 베이징을 점령하고 중국 전역을 장악해가는 과정에서 이에 저항하여 명의 부흥을 꿈꾸는 세력이 있었는데요. 이들을 통칭하여 남명이라고 부릅니다. 이들 세력은 3대 황제인 순치제 때 거의 대부분 제압되고 정성공 세력만이 타이완 섬으로 건너가 끝까지 저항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4대 황제 강희제가 제위에 오릅니다. 8살에 즉위한 강희제는 중국 역대 황제 중 가장 긴 재위 기간을 자랑하는데요. 그만큼 내치와 외정 모두에서 눈부신 치적을 쌓았습니다.
우선 그는 청의 중국 정복을 도와 변경 지역의 번왕에 봉해진 장수들의 세력인 삼번을 제압하고자 했습니다. 대륙에서 반청 세력이 소탕된 상황에서 삼번이 중앙집권을 이루는데 방해로 여겨진 것이죠. 이에 오삼계를 비롯한 삼번이 반란을 일으키는데 이를 진압하는 데 성공하며 중국 전 지역을 직접 지배하게 됩니다. 이어서 타이완의 정씨 세력을 소탕하며 반청 세력 진압에 마침표를 찍게 되죠. 내부 불안의 싹을 제거한 강희제는 영토 확보에 본격적으로 눈을 돌리는데요. 외몽골과 티베트를 복속하는 데 성공함으로써 영토를 크게 확장합니다. 또한 당시 동진을 하며 영토를 확장하고 있던 러시아와 네르친스크 조약을 맺고 국경을 확정해서 대내외적인 평화를 확보하게 됩니다. 이때 러시아의 짜르, 그러니까 황제가 표트르 1세인데요. 유럽의 후진국이었던 러시아를 군사 강국으로 바꾼 인물로 이후 유럽 역사를 배울 때 다시 만나게 될 테니 기억해 두도록 합시다. 강희제에 이어 옹정제와 건륭제까지 청은 약 130여 년간 전성기를 누립니다. 옹정제는 아버지 강희제의 61년이나 아들 건륭제의 60년에 이르는 치세에 비하면 짧은 기간이었지만 이 시기는 강희제 말년에 흐트러진 사회기관과 제도를 일신하고 건륭제 시기의 절정기를 준비한 시기였습니다. 옹정제는 군기처를 설치하여 신속하게 정무가 처리될 수 있는 체제를 마련하고 지방의 관료들이 황제에게 직접 상주문을 올리게 하는 비밀 상주문 제도를 실시했습니다. 이를 통해 황제는 더욱 철저하게 관료들을 통제할 수 있게 되었죠. 뒤를 이은 건륭제는 청의 최대 영토를 확보합니다. 청은 중국을 장악하기 이전부터 영토의 확장과 통일 작업에 나섰었는데요. 특히 강희제 때부터 건륭제 시대까지 70여 년간 서몽골 지역에 자리 잡고 있던 준가르 세력과 치열하게 격돌하였습니다. 건륭제에 이르러 드디어 준가르 세력에 대한 승리를 거두게 된 거죠. 이리하여 청은 외몽골에서 서북의 신강, 청해를 거쳐 티베트에 이르는 변경 지역을 정복하고 중국 역사상 가장 넓은 영토를 차지하게 됩니다. 만주족, 한족, 몽골은 물론 위구르와 티베트인 등 수많은 민족을 포괄하는 다민족 제국을 건설하게 된 것인데요. 이 시기 영토는 현 중국 영토의 윤곽을 형성했다는 점에서 큰 의미가 있습니다. 그러나 건륭제 후반기에 들어서자 쇠퇴의 조짐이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농지가 부족해지면서 백성의 생활이 악화되고 이로 인해 각종 사회 문제가 발생한 것이죠. 이는 당시의 중국의 인구가 과거에 비해 급증하면서 발생한 것이었습니다. 이 인구의 급증은 청대의 비약적인 경제발전과 새로운 조세제도의 실시와 관련이 있는데요. 그 구체적인 내용은 다음 시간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찌되었든 엄청난 인구의 증가로 인해 농사지을 땅이 부족해진 농민들은 고향을 등지고 떠돌아 다니게 되었는데요. 이렇게 사회적 기반을 잃어버린 농민들은 다양한 비밀 결사에 의지하게 됩니다. 그중 대표적인 것이 미륵신앙을 기반으로 한 민간 종교인 백련교였는데요. 건륭제가 퇴위한 이후에는 이들을 중심으로 난이 일어나 청의 세력이 점차 약해졌습니다.
후금과 청의 건국부터 강희, 옹정, 건륭제의 전성기까지의 이야기를 알아보았는데요. 이후로도 청은 100여 년이 넘는 시간 동안 이어집니다. 그런데 그 100여 년간의 시간 동안에는 영국, 프랑스, 러시아 등 서양 열강의 침략이 이어지면서 완전히 다른 정세가 펼쳐지게 되는데요. 그 내용은 유럽이 제국주의 침략을 자행하는 시점에 살펴보도록 하고요. 지금은 청이 중국을 어떤 식으로 지배했으며 주변 지역과는 어떤 관계를 맺고 있었는지 알아보도록 합시다. 청은 소수의 만주족이 절대 다수의 한족을 통치해야만 했습니다. 이에 청은 한족에게 강압책과 회유책을 함께 썼는데요. 우선 산해관을 넘어 베이징을 점령한 직후에 포고령을 내려 모든 사람들이 만주인과 마찬가지로 앞머리를 깎고 변발을 하도록 해 만주족의 복식인 호복을 강요했습니다. 또한 만주족을 비난하거나 오랑캐로 여기는 서적을 모두 금서로 지정하는 등 가혹하게 탄압했는데요. 이를 문자의 옥이라고 합니다. 강희제와 옹정제는 명의 연호를 사용하거나 청을 오랑캐로 비판한 사람들을 처형했는데요. 특히 건륭제 때 이 문자의 옥이 많이 발생했습니다. 강압책과 함께 회유책도 시행되었습니다. 기존의 유교 문화를 존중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명대와 마찬가지로 과거제를 지속적으로 시행했죠. 또한 사회 지배층이었던 신사들의 특권을 인정해 주었습니다. 이는 이민족 왕조인 청정부가 넓은 영토를 효율적으로 지배하기 위해서 향촌사회의 운영에 많은 역할을 담당하던 신사의 협조가 필요했기 때문이죠. 이 외에도 한족 지식인을 포섭하기 위해 대규모 편찬 사업을 추진하기도 했는데요. 그 일환으로 건륭제 때는 예전에 발간되었던 책을 경, 사, 자, 집으로 분류하여 사고전서를 간행합니다. 물론 이 수집과 편찬 과정에서 청에 불리한 내용은 폐기하고 삭제하였죠. 한편으로는 중요 관직의 대체로 한인과 만주인을 같은 수로 등용하는 만한 병용제 또한 시행되었습니다. 청은 만주족 우위를 전제로 한족이 주로 거주하던 중원 지역은 군현제를 통해 직접 지배했습니다. 이와 달리 티베트, 몽골, 칭하이, 신장 등의 주변부와 소수민족이 주로 거주하는 지역에서는 번부를 설치하여 토착 지배자를 이용한 간접 지배를 실시했는데요. 이 번부에 관한 행정사무를 총괄하기 위해 이번원을 세우고 번부의 일을 담당하도록 했죠. 이렇게 번부가 설치되어 이번원에서 담당했던 지역은 조선이나 류큐, 베트남처럼 기존의 중화질서에 포섭되어 있던 지역이 아닌 비동아시아 문화권에 속해 있던 지역이라는 특징이 있습니다. 이렇듯 청은 자신들이 차지하고 있던 영역을 크게 보면 군현제가 시행되는 지역과 번부를 설치한 지역으로 나누어 이원적 통치체제를 구축합니다. 아무래도 영토 확장을 통해 획득한 지역이 기존의 중국과는 전혀 다른 사회 성격을 갖고 있었기 때문이겠죠. 이와 같이 번부를 설치하여 간접 지배를 실시하는 지배 형태는 청말까지 이어졌습니다.
청은 조선이나 베트남, 류큐처럼 이전부터 중화질서에 편입되어 있던 주변국들과는 기존의 책봉조공체제를 활용해서 우호관계를 유지합니다. 이에 조선은 명대와 마찬가지로 청대에도 매년 수차례의 사절을 수도인 베이징에 보냈는데요. 이 행렬을 베이징의 별칭인 연경을 따서 연행이라고 불렀습니다. 조선 후기에는 이 연행길을 담은 지도와 연행 사절의 모습을 그린 그림이 많이 제작되기도 합니다. 참고로 명대에 이루어진 조공사절은 천자를 아련한다는 뜻의 조천이라고 불렀는데요. 청대에는 이 조천이란 용어가 우월관계를 담고 있다 보니까 이를 기피하여 연행이라는 용어가 널리 쓰이게 되었다고 합니다. 당시 청에 대한 조선의 이중적 인식을 보여주는 사례이죠. 이제 마지막으로 청대 학문의 변화에 대해 살펴볼 텐데요. 앞서서 청조정이 한족 지식인을 회유하기 위해 대규모 편찬 사업을 추진했다는 사실을 확인했었죠. 그 대표적인 사례가 강희자전과 사고전서의 편찬입니다. 청은 이러한 대규모 편찬 사업을 통해 한족 지식인들이 생계를 유지할 수 있게 해주는 한편 청에 대한 비판적인 사상은 철저하게 탄압합니다. 이러한 분위기 속에서 옹정제는 직접 대의강미록이라는 책을 편찬해서 문화에 입각한 중화주의를 강조하죠. 이를 통해 만주족의 중국 통치를 변론하고자 했던 겁니다. 옹정제는 이 책을 전국에 배포해서 반청의식을 잠재우고자 했는데요. 아이러니하게도 이 책의 내용을 한족 지식인들이 논박하는 과정에서 반청의식이 강해지고 사회 문제로 떠오르게 되자 아들인 건륭제가 이 책을 금서로 지정하고 맙니다. 사상의 통제라는 게 그만큼 어렵다는 걸 보여주는 사례로 볼 수 있겠죠. 앞서 살펴본 사회 분위기 속에서 명말 청초에는 문헌의 근거에 실증적 연구에 집중하는 고증학이 발전합니다. 청에 대한 비판적 사상을 철저히 탄압하는 사회 분위기 속에서 대다수의 학자들은 현실 정치와 관련이 없는 고증학 연구에 더욱 매진하게 되었던 거죠. 특히 명대 이래 신사층의 수는 급격히 늘어났지만 관직 진출 기회는 극히 한정되면서 그 결과 대다수의 신사가 관료의 꿈을 접을 수밖에 없었어요. 이런 상황 또한 과거 공부와 분리된 고증학에 다수의 신사들이 매진하는 결과를 가져옵니다. 이렇게 고증학이 하나의 학문 분야로 발전하면서 유물이나 비석에 새겨진 명문을 연구하는 금석학이나 갑골 문자를 연구하는 갑골학 등이 발전하는 등 학문 연구의 영역이 확대되기도 합니다. 청후기에는 형식화된 고증학을 비판하면서 새롭게 공양학이 큰 주목을 받았습니다. 이는 청말에 발생한 변방의 혼란과 더불어 서구 열강의 제국주의적 침략이 이어지며 혼란해진 사회를 배경으로 한 것이었는데요. 공양학은 고증학이 중시하는 중립성을 탈피해서 주관적인 가치 판단을 중시하고 현실을 개혁하려는 학문으로 19세기 후반 등장한 변법 자강운동의 이론적 배경이 되었습니다. 이와 관련된 구체적인 이야기는 서구 열강의 제국주의 침략과 이에 대한 저항의 움직임을 살펴볼 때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고요. 여기서는 공양학이 상당히 현실지향적인 학문이었다는 점까지만 알아두도록 합시다.
이렇게 오늘은 청의 성립과 변천, 청의 중국 지배의 특징, 청대 학문의 변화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지난 시간에 명나라부터 청나라까지 사실 한국사로 보면 조선시대 전체를 훑어본 것이나 마찬가지인데요. 그런 만큼 구체적인 사건을 세세하게 살펴보지 못해 아쉬움이 많습니다. 전반적인 세계의 역사를 1년 안에 훑어야 하다 보니 각 시기의 특징을 중심으로 살펴볼 수밖에 없는데요. 그래도 지금까지 숨가쁘게 달려온 결과 중국의 전근대사를 다루는 수업이 이제 딱 1시간 남았습니다. 중국사 마지막인 다음 시간에는 명나라와 청나라 시대의 경제와 문화 발전에 대해 살펴볼 텐데요. 같은 시기 유럽에서는 각국이 새로운 항로를 개척하여 동방무역의 주도권을 잡기 위해 치열하게 경쟁하는 대항해 시대가 펼쳐지고 있었습니다. 근데 꼭 알아둘 건 그 동방무역의 최종 목적지 중 하나가 바로 중국이었다는 사실입니다. 그만큼 당시 세계 경제에서 중국이 차지하는 비중이 컸다는 건데요. 그러다 보니 유럽 여러 나라의 신항로 개척과 적극적인 동방무역은 중국에서도 새로운 변화를 가져오게 됩니다. 물론 역으로 중국이 유럽에 끼친 영향도 만만치 않았고요. 구체적인 이야기를 하기 시작하면 또 길어질 테니 오늘은 여기까지만 예고하기로 하고 다음 시간에 자세한 내용을 알아보도록 합시다. 자, 그럼 긴 수업 듣느라 고생했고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입니다.